고린도 교회 하면 문제 많은 교회라고 그렇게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교회 중에는 여러분 은혜롭고 사랑이 넘치는 그런 교회도 있지만은, 그러나 교회 가운데는 골치 아픈 문제들이 늘 끊이지 않는 그런 소위 시끄러운 교회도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교회 그러면 그 교회 시끄러운 교회, 그 교회 뭔가 좀 문제 많은 교회, 이렇게 인식되는 그런 교회가 있지 않습니까? 고린도 교회가 바로 그런 시끄럽고 문제가 많은 그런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아서 그 고린도 교회의 문제를 하나씩 하나씩 이제 지적하면서 그 해결책이 무엇인가, 너희가 이걸 고쳐야 한다. 그 해결책을 가르치기 위해서 써보낸 편지가 이 고린도전서입니다. 그러므로 이 고린도전서는 교회 약점이나 교회의 문제를 해결하거나 예방하는 그런 지침서로서 읽고 묵상하면 교회에 큰 유익이 되는 그런 교훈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고린도전서를 묵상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은 고린도 교회가 가졌던 문제 중에 대표적인 문제, 분쟁과 분열의 문제를 지적하고 있습니다. 11절에 보니까 내 형제들아, 글로에의 집 편으로 너희에게 대한 말이 내게 들리니 내가 소문을 들어보니 곧 너희 가운데 분쟁이 있다는 것이라. 분쟁이 있다. 근데 이 분쟁이 여러분 신앙 없는 사람들이 아니고 신앙이 좋다고 하는 지도자들을 중심으로 이루어졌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12절에 보니까 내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너희가 각각 이르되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에게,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한다는 것이니. 이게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고린도 교회 안에 바울파가 있고 아볼로파가 있고 게바, 이 베드로파가 있을 뿐만 아니라 심지어는 그리스도파라고 하는 것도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다 뭡니까? 바울, 아볼로, 베드로, 심지어는 주님의 이름으로. 이 사람들은요, 이렇게 끼리끼리 모이는 사람들은 다 나는 베드로에게 배운 사람, 나는 바울에게 배운 사람, 나는 아볼로에게 배운 사람, 나는 예수님을 직접 본 사람, 이러면서 그래도 신앙이 좀 좋다고 앞섰다고 하는 그런 사람들 중심으로 지금 교회가 분열되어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말이 아니죠. 바울과 아볼로 얼마나 신실한 동역자, 좋은 동역이었습니까? 그런데 그들을 따른다고 하는 사람들은 지금 분열하고 다투고 있었습니다. 게바, 이 베드로와 바울 아주 복음을 전하는 그런 훌륭한 동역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을 따른다고 하는 사람들은 나는 베드로, 나는 바울 이러면서 다투고 있었다. 더군다나 여러분 그리스도파가 있었다. 그리스도파, 예수님을 따른다고 하는 사람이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였던 베드로, 아볼로, 그리고 사도인 바울과 여러분 싸우고 있다. 이게 말이 아니죠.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라고 해놓고 그 예수님의 신실한 종들을 따르는 사람들과 서로 마음이 나누어져서 다투고 갈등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게 다 초신자가 아니고 예수를 잘 믿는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지금 이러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 고린도 교회가 이리저리 나누어져서 끼리끼리 모이고 서로서로 분열하고 분쟁하고 다투고. 여러분, 이렇게 다투고 갈라져 있는 교회가 조용할 수 있겠습니까? 문제만 생기면, 어떤 일만 있으면 다투고 시끄럽고 서로를 원수처럼 공격하고, 이러니 누가 제일 좋아하겠습니까? 교회가 갈등하고 다투고 분열되는 것 마귀가 제일 좋아합니다. 누가 탄식하십니까? 교회 영이신 성령님께서 탄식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분쟁하는 교회, 분열하는 교회, 끼리끼리 나누어져서 갈라져 있는 교회, 여러분, 이 교회는 성령께서 탄식하시고 근심하시는 교회, 마귀가 제일 기뻐하고 좋아하는 교회. 여러분, 그런 교회를 어떻게 우리가 좋은 교회라고 하겠습니까? 이 교회가 사명을 잘 감당하겠습니까? 이 교회가 교회로서 빛이 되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자, 교회에 왜 그러면 이런 분쟁이 있을까요? 지도자들이 왜 편이 나뉘어서 이렇게 갈라질까요? 그 이유는 첫째는 자기를 높이고자 하는 교만 때문입니다. 여러분, 교회 주인은 예수님이신데 교만한 사람은 자기가 주도하려고 합니다. 소위 주도권. 여러분, 교회 안에 분열과 갈등이 일어나는 대표적인 이유는 앞선 사람들이 교만해져서 자기가 주도하려고, 우리가 주도하겠다. 바울을 따르는 우리가 주도하겠다. 베드로를 따르는 우리가 주도하겠다. 무슨 소리야, 나는 아볼로에게 배운 사람인데 우리가 주도해야 된다. 여러분, 이렇게 서로 주목받고 또 교회를 주도하고자 하는 이런 마음. 주도한다는 게 뭐겠습니까? 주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교회인데, 성도인데 자기가 주도하려고 하는 교만한 때문에. 또한 교회는 주 예수님만이 드러나고 주 예수님만이 높임받아야 되는데 교만한 사람은 자기를 드러내고 자기가 높이 올라서 주목받으려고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런 사람들이 있으면 교회 안에는 갈등과 분열, 충돌이 일어나는 겁니다. 고린도 교회가 바로 그런 교회였습니다. 둘째로 교회가 분열하는 이유는 닫힌 마음들 때문입니다. 마음이 닫혀 있어요. 여러분, 교회 주인이신 예수님께서는 돌아보면 주님의 큰 특징이라고 표현이 그렇습니다만 주님의 그 모습 중에 가장 중요한 특징 가운데 하나는 사람을 가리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주님은 누구든지 만나셨습니다. 가난한 사람, 부유한 사람, 어떤 출신이라도 주님은 다 만나셨습니다. 또 어떤 배경을 가진 사람, 그래서 장애인도 만나고 니고데모 같이 산헤드린 공회에 요즘 말하면 국회의원과 같은 그런 어떤 신분에 있는 사람도 만나고, 주님은 사람을 가리지 않으셨어요. 모든 사람, 심지어는 어떤 죄인도 주님은 가리지 않고 다 품으시고 다 주님 앞으로 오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 예수 믿는 사람들은 구분, 차별, 구별 이거 없이 모든 사람들을 향해서 오라, 우리가 함께 주님 안에서 하나 되자. 여러분, 이게 교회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따른다는 사람들 중에는 마음이 닫힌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어떤 사람들을 향해 마음이 닫혀서 받아들이지 못하는 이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출신이 다르다고 해서 나는 저 출신하고는 가까이 안 해. 마음을 닫아버려요. 나는 저런 배경 가진 사람은 싫어. 마음을 닫아버려요. 자기와 기질과 성격과 취향이 다른 사람, 아, 나는 저런 사람 상대 못해. 이 마음을 닫는 거죠, 여러분. 주님께서는 모든 사람을 향해서 마음을 여셨고 모든 사람을 주님 안으로 오라고 하셨는데, 근데 그 주님의 부름을 받아서 주님 앞에 온 사람은 주님 앞에서 벽을 세우고 있는 겁니다. 나는 저 사람하고는 아니야. 닫힌 마음. 때로는 이런저런 일들 때문에 미워하고 용서하지 않은 그 마음 때문에 저 사람하고는 안 돼. 마음을 닫아버려요. 그래서 교회 안에는 끼리끼리 나와 통하고 나와 친하고 나와 비슷비슷한 사람들끼리 교제하고 다른 사람들은 멀리하고 교제의 문을 닫아버리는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럼 지상에 있는 교회가 완벽하지 않은데, 교회가 어느 교회든지 가서 보면 이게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마음을 닫아버린 사람들이 있어요. 그 결과 예수님께서는 오라고 하셨는데 그 앞에 선 사람이 너는 내 옆에는 오지 말라 하고 벽을 세우고 벽을 세우고, 결국 이런 마음이 닫힌 것이 교회의 분열과 분쟁의 이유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용납하시고 예수님이 품으신 사람을 내가 내쫓고 내가 물리친다면 되겠습니까? 이것은 십자가를 모욕하는 것이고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주님을 모욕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교회는 하나됨을 지켜야 됩니다. 힘써 지켜야 됩니다. 주님께서 하나가 되게 하신 것을 내가 내 마음대로 찢어버리고 갈라버리면 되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바울은 오늘 본문에 보면 고린도 교회 목회를 하면서 이런 분열의 씨를 남기지 않기 위해서 굉장히 애를 썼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대표적인 것이 세례인데, 자기가 그 고린도 교회 목회하는 동안에는 꼭 필요한 몇 사람 외에는 세례를 자기가 직접 베풀지 않았다. 14절에 보니까 나는 그리스보와 가이오 외에는 너희 중 아무에게도 내가 세례를 베풀지 아니한 것을 감사하노니. 아, 내가 지금 돌아와서 지금 돌아보며 생각해 보니 내가 참 너희들 가운데서 내가 세례를 직접 많이 베풀지 않은 게 너무너무 감사하다. 15절에 이는 아무도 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다 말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나는 바울에게 세례받은 사람이야. 바울이 점점 유명해질수록 이게 어떤 자부심이 점점 커져서 이게 교만이 돼가지고, 자부심은 좋지만 자부심이 교만이 되면 이게 문제가 돼요. 돌아보니까 내가 세례를 많이 베풀지 않은 게 정말 참 잘된 일이다. 이렇게 말하는 이유가 뭐겠어요? 나는 바울에게 세례받았다. 이게 자부심뿐 아니라 우리 바울에게 세례받은 우리끼리 좀 모이고, 나는 바울에게 세례받았으니까 너도 바울에게 세례받았지. 그러니 우리끼리 모이고, 이렇게 되지 않은 게 너무 감사하다. 그런 말이에요. 16절에 내가 또한 스데바나 집 사람에게 세례를 베풀었고 그 외에는 다른 누구에게 세례를 베풀었는지 알지 못한다. 내가 기억도 잘 안 난다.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바울이 이렇게까지 한 것은 행여라도 자기가 행한 이 세례, 자기가 베푼 세례 때문에 교회 하나됨이 깨질까, 이런 마음에서 그렇게 했었다. 여러분, 세례가 얼마나 귀한 것입니까? 세례가 얼마나 이게 거룩한 것입니까? 그런데 세례라고 하는 이 거룩하고 귀한 것을 가지고도 사단은 분쟁과 분열의 이유로 삼으려고 사람들의 마음을 충동질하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는 하나됨을 힘써 지키는 것이 교회의 중요한 책임과 사명 가운데 하나입니다. 여러분, 천국에 분열이 있어서 되겠습니까? 그럴 수 없는 거죠. 그러므로 <clears throat> 교회에서 늘 기억해야 될 것은, 교회에서 영광받고 주목받으실 분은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 뿐이시다. 절대 사람인 내가 주목받고 사람인 내가 주도하고 내가 중심이 되고자 하는 그 마음을 버려야 됩니다. 우리는 다 같이 함께 서서 주님을 같이 바라봐야지.
내가 중심에 서서 나를 바라보라 이렇게 말하는 순간 교회는 문제가 생기고 분열과 분쟁이 일어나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주님께서 품으시고 주님께서 오라고 하셔서 주님 앞으로 온 사람들을 나도 품고 나도 영접하는 열린 마음을 가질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나와 기질이 다르고 나와 성격이 다르고 심지어 나와 다투고 미워했던 이런 사람들도 주님이 그러셨던 것처럼 용납하고 받아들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하나 되게 하신 주님의 몸된 교회를 더욱 하나 되게 지킬 수 있어야 됩니다. 오늘 여러분은 모든 성도와 더불어 화평하십니까? 혹 누군가에는 마음이 다쳐서 내가 저 사람과는 내가 안 돼 그러면서 마음을 닫고 있는 이런 대상들이, 이런 사람들이 혹 교회 안에 있지는 않습니까? 지금 여러분은 겸손히 주님만을 높이고 주님만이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지금 힘써 지켜가고 있습니까? 그래, 우리가 한 가족이고 우리가 한 공동체고 주님께서 우리를 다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다 불러주셨는데 우리가 하나 되어야지, 한 마음으로 주님을 섬겨야지. 그래서 오늘 본문을 시작하면서 10절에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부드러운 말로 권한다. 뭐라고 합니까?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같은 말을 하라는 것은 뭐 똑같은 말을 반복이라는 그 말이 아니고 서로 품으라는 말이죠. 서로 말이 통하는 사이가 된, 말이 통하지 않는, 이게 분열이지. 말이 통해야 돼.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우리가 주님 안에서 하나이니까 우리가 한 형제 아니냐, 한 공동체 아니냐. 그러니 우리가 하나 되자, 하나 되자. 우리가 좀 더 겸손하고 우리가 좀 더 주님이 품으신 그 열린 마음을 함께 닮아 품는다면 주님의 몸된 교회는 그 하나됨이 힘써 지켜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겸손하고 열린 마음으로 교회 하나됨을 힘써 지켜나갈 수 있기를 소원하면서 오늘도 성령의 은혜를 구하면서 기도하시고, 우리 교회가 또 내가 속한 모든 공동체가 주님 안에서 하나 되는, 그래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교회 또 그런 공동체로 세워질 수 있기를 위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이 아침에 기도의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